자, 이번에는 노을 말고 노을은 50.
아, 정말 깜짝이고요. <laughs> 아, 영광이죠, 뭐. 정말 이런 날이 오길 항상 기도했지만 너무 좋고. 요즘에 분위기 좋더라 <laughs> 그러죠, 뭐. TV에서 맨날 보니까 그게 인기가 많아 보인대요. <laughs>
다가와서 시작해요. 결정했다면 baby one more time.
어렸을 때 그냥 춤추는 거 좋아하고 음악 좋아해가지고요. 누나랑 원래 친했었어요. 콘서트를 뮤지컬식으로 한대가지고 남자 배우가 좀 연기가 좀 필요한 부분이 있다 그래서.
춤 잘 추는 그냥 사람이 연기를 좀 하는 것보다 배우분이 춤을 잘 췄으면 하는 그런 생각을 처음부터 하고 있었거든요. 춤을 정말 그렇게 프로처럼 잘 추면서 연기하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근데 등잔 밑이 어둡다고 이렇게 가까이 지낸 동생이 이렇게 잘할 줄 몰랐는데 200% 만족하고 있어요.
오케이?
자업자득이죠. 1, 2, 3, 4, 5, 6, please, back, flickers, down, up, in, out.
지금 내리는 거 시작하는 거야. 이쪽 안 가.
음악 같은 우리의 사랑의
제가 이제 돌꽃 이모라고 부르는데 석화 이모가 좀 많은 조언을 해주시고 그냥 무대에 서는 사람의 어떤 마음가짐이라 그러나요? 예, 무대에서 자유로울 수 있다라는 어떤, 예, 그런 얘기. 은주 씨가 있었으면 당연히 그랬죠. 은주 씨는 그런 얘기 하죠. 근데 지금은 뭐 영혼으로 이제 말해주고 있죠. 예. 항상 응원해줬던 친구기 때문에 그렇죠. 저한테 항상 좋은 조언을 해줬던 친구고 지금도 저한테 좋은 조언을 해주고 있다고 생각해요. 예.
바다 언니 화이팅! 사랑해요. 잘하세요. 화이팅! 화이팅!
어저께 9시간 정도. 네. 네, 충분히 잤어요. <laughs> 콘서트가 끝나면 정말 많이 제 인생의 어떤 방향이 좀 많이 바뀔 것 같아요. 근데 그 바뀌는 방향이라는 게 방향을 트는 게 아니라 분명히 제가 가고자 했던 방향은 맞을 텐데 더 정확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더 들을 얘기가 많은 자리가 콘서트 자리라고 생각하거든요. 이건 내가 보여준다는 차원에서 끝나는 문제가 아니라 제가 보여드린 다음에 어떤 얘기를 듣고 제가 또 발전해 나갈 것인가에 대한 어떤 그런 연장선이라고 생각을 해요.
너 웃는 게 제일 이쁘다. 사랑한다고.
너무 좋아요. 정말 너무 좋고요. 너무 행복하고요. 아, 콘서트 정말 제 입맛에 딱 맞습니다. 그리고 유시하고 유진이 바다 화이팅! 한번 가야 돼요. 너무 좋아요.
사랑해 너의 미소를.
제 자신이 자만하는 거, 예, 그걸 조심해야죠. 자만심 바로 전까지의 자신감. 예, 항상 자신감이 필요해요. 그렇지 않으면 남들과 또 다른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리기 힘들거든요. 아, 예전에 인정을 못했어요. 제가 욕심 많다는 건데 이제는 예, 인정을 해요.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욕심을 내죠. 근데 그 결과에 대해서는 그냥 뭐 지나가고 또 다음 기회에 또 더 잘하자 이런 식으로. 정말 여기까지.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챙겨주고 챙겨줘서 너무 감사하고 감동을 받았던 적은 많아도 섭섭하고 막 이런 점은 전혀.
바다 누나는 옛날 SES 때부터 6, 7년 된 것 같은데 땀 흘리는 모습이 진짜 멋있는 바다 누나. 그래서 이렇게 콘서트도 성황리 있게 잘 마친 것 같고요.
무대에 있는 순간만큼은 <clears throat> 전 누나가 최고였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영향력 있는 그런 정말 한국의 독보적인 여자 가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싱어송라이터.
시골에서 정말 그 달빛 아래서 가수가 돼보겠다고 정말 막 춤추고 노래하고 했던 제 중학교 때 제 모습도 기억이 났고, 그리고 앞으로 그러니까 그 앞에 계신 저희 팬분들이 저를 이만큼 정말 만들어 주신 거고, 그러니까 뭔가 정확한 형태는 모르겠는데요. 좀 미래에 대한 그런 모습 생각을 해봤어요.
자신의 전성시대라고 생각하십니까?
내일은 알 수 없으니까요. 네, 오늘이 저의 전성시대죠. 네, 오늘이 바로 제 전성시대입니다.